할렐루야. 주 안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12월 17일 금요일 새벽만나 요한 1서 강해 33번째 시간입니다. 요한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면 예수 그리스도와 같이 되고 그분을 닮아가야 한다고 도전을 했습니다. 우리가 주님을 닮아간다는 증거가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우리가 의를 행하는 것이고, 그리고 형제를 사랑하는 것으로 나타난다고 말했습니다. 오늘 본문은 요한 1서 3장 13절에서 15절의 말씀인데, 세 가지. 첫째는 그리스도인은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겼다고 이야기하고, 두 번째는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영원한 생명을 소유한 자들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형제들아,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여도 이상히 여기지 말라. 우리는 형제를 사랑함으로 사망에서 옮겨 생명으로 들어간 줄을 알거니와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사망에 머물러 있느니라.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마다 살인하는 자니 살인하는 자마다 영생이 그 속에 거하지 아니하는 것을 너희가 아는 바라. 아멘. 여러분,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겨졌다는 것을 알고 계십니까? 또한 그것을 믿으십니까? 하나님께로부터 우리가 났다는 것을 믿고 이것을 확신하십니까? 여러분이 영생을 얻었다는 것을 누구에게나 자신 있게 여러분 간증하실 수 있습니까? 세상은 우리가 하는 말보다 우리의 삶에 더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사느냐는 우리가 어떤 사람인가를 대변하는 것입니다. 아무리 숨겨도 우리가 누구인가가 삶에 고스란히 드러나는 것이지. 주님은 열매로 그 나무를 안다고 말씀하셨어요. 우리가 누군지는 우리의 삶을 통해서 그대로 드러난다는 거예요. 우리가 형제를 사랑하는 것으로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이 아니라 형제를 사랑하는 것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증거라는 거예요. 내가 누구인가는 우리의 삶이 말해 주는 거예요. 성경은 행함이 없는 믿음은 믿음이 아니라고 했어요. 믿음은 반드시 행함으로 나타나야 한다는 거예요. 요한은 우리가 어떤 신분인지는 우리가 어떻게 사느냐가 보여준다고 말했어요. 우리가 어떤 사람이에요? 먼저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겨진 자라는 거예요. 마귀에게 속해 있었지만 더 이상 마귀에게 속하지 않고 하나님께 속한 자가 되었다는 거예요.
영생을 소유한 자들이에요. 세상은 어두움의 나라에 속해 있고 마귀의 지배 아래 있잖아요. 마귀에게 속한 자들의 특징이 뭡니까? 자기중심적이고 이기적인 거죠. 사탄은 피조물이지만 하나님을 예배하며 영광 돌리는 그 삶을 만족하지를 못하고 자기가 하나님 노릇하고 싶었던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반역하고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않은 거예요. 가인은 하나님께 속한 자가 아니었기에 자신의 잘못을 회개하지 않고 오히려 동생을 쳐 죽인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세상에 속한 사람들의 모습이에요. 약육강식의 원리이고 자기밖에 모르는 이기적인 세계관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에 속한 자는 형제를 사랑하고 자신의 잘못이 드러나면 회개하는 자들이란 말이에요. 또 하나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증거는 세상으로부터 우리가 미움을 받는다는 거예요. 13절에 형제들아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여도 이상히 여기지 말라. 바울도 무릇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박해를 받을 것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우리 주님은 산상수훈에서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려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 상이 큼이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이같이 박해하였느니라. 세상은 그리스도인을 미워하는 거예요. 우리는 빛에 속해 있고 세상은 어두움에 속해 있으니까 빛에 들어가는 곳에는 어두움이 드러나니까 어두움은 빛을 미워하는 것이 당연한 것이지. 여러분, 우리는 세상이 미워하는 빛의 자녀란 말이에요. 그런가 하면 세 번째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증거가 뭐예요? 형제를 사랑한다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그리스도인 형제를 사랑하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를 믿을 때 성령이 우리 안에 거하시는데 성령의 열매가 사랑이에요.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난 가족이기에 사랑하는 것이 자연스러운 것이고 당연한 거예요. 그렇게 서로 사랑하는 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는 함께 약속의 땅을 향하여 한 주님을 섬기고 한 하나님을 믿고 한 성령을 모시고 사는 한 가족이라 말이에요. 내가 정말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겼다는 것을 믿고 확신하고 이 세상의 박해를 견뎌내며 형제를 사랑하는지 우리가 스스로 점검함으로 내 안에 하나님의 나라의 영광을 맛보는 은혜가 우리 안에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하루도 이 귀하고 복된 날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건강을 주시고 귀를 주시고 또 마음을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주님, 이 하루도 하나님의 능력으로 형제를 사랑하게 하시고 하나님 허락하신 그 사랑 가지고 원수까지도 사랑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는 형제를 사랑하는 건 고사하고 아버지 미워하고 질투하고 시기할 수밖에 없사오나 성령께서 우리 안에서 사랑할 수 있는 능력을 주시면 우리가 사랑할 수 있는 줄로 믿사오니 아버지 하나님, 형제를 미워하는 마음보다 먼저 하나님 앞에 나의 죄와 잘못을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바로 서기를 애쓰고 하나님 우리에게 부어주신 그 크고 놀라운 사랑을 내가 누리는 것뿐만 아니라 이 받은 사랑을 형제에게, 이웃에게, 심지어 원수에게까지 흘려보내게 하여 주셔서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나라를 맛보고 경험할 수 있도록 주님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주님, 우리의 잘못을 보고도 회개하지 못하고 오히려 형제에게 우리의 잘못을 뒤집어 씌운 것이 있다면 용서하여 주시옵시고 우리 주님께서 우리의 잘못을 깨닫게 하시면 즉시 회개하고 하나님의 품으로 돌아가 그 하나님 허락하신 사랑, 그 은혜를 이웃과 함께 나누며 오늘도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며 내가 하나님 사랑을 받는 자라는 것을 증거함으로 그들도 하나님 백성 되도록, 그리하여 천국의 꿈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시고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혹시 우리 믿음의 가족들 가운데 아직도 주님 믿지 않는 가족들이 있습니까? 하나님 아버지, 내가 믿는 것은 나를 통하여 그들을 주님 앞으로 인도하라는 하나님의 뜻인 줄로 믿고 간절히 기도하며 그들의 복음 전하기를 힘쓰도록 도와주시사 주님 우리의 노력을 통하여 하나님이 영광 받아 주시옵시고 성령께서 그 마음 움직여 주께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찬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